네, 안녕하십니까. 시민 김지수입니다. 이렇게 바쁘신데도 오늘 이렇게 세계의 방송사에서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대한민국의 정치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또 비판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되게 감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저는 그냥 대한민국 정치에 대해서 좀 오늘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지금 우리나라 정치를 보면은 너무 서로가 비판을 하고 양당이 서로가 서로를 싸우고 이 당이 하는 건 저 당이 안 하고 이 당이 하는 건 안 한다. 그리고 이런 서로의 너무 피아식별적인 너 아니면은 너 죽이는 이런 정치가 과연 우리 대한민국의 삶에 좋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방청객분들도 많이 지치지 않습니까? 정의로운 건 정의로운 거고 비판할 건 비판하지만 서로가 너무 비판을 위한 비판만 하는 그 양상이 저는 되게 마음에 들지 않고 시민들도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대선을 보면은 왜 저는 대장동과 천공 선생이 싸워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안에는 지금 홍대에 이렇게 나와주신 여기 시민 여러분들 있으시잖아요. 이분들의 주거, 그리고 삶, 일자리, 그리고 건강, 코로나 이런 생활적인 이슈가 있습니다. 그런 이슈와 다양한 기후위기, 통일 문제 등의 아젠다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많이 수면 위에 오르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싸우는 구조 안에서는 너가 이기면 내가 죽고 우리 어쨌든 다 대한민국의 국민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홍대에 여기 와주신 분들, 홍대에 있는 시민, 서울 시민분들이신데 아까 말씀 제가 잠깐 들었었는데 너무 좋은 말씀, 지금 당을 비판하는 말씀도 해주셨고 차별에 대한 말씀도 해주셨고 이런 자리에 나왔던 이야기들이 공론이 돼서 여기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대한민국의 미래는 결국 어떤 한 사람이 정하는 게 아니라 오늘 여기 온 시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이 시간에 귀한 시간에 와주신 방송에서 와주신 여기 댓글을 달고 여기 관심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함께 저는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가 30대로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는 정치가 더 이상 누구를 죽이고 누구를 살리고 이러는 정치가 아니라 이제는 대한민국을 살리고 우리의 삶을 좀 살리는 정치로, 정책으로, 아젠다로, 미래로. 그리고 아까 댓글에서도 말씀하셨는데 너희들 비판만 하지 말고 대안을 내라. 전 정말 맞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비판만 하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대안을 내고 거기서 건설적인 이야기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청년들은 너무 힘듭니다. 근데 청년들이 약자라고 하는데 저는 청년들을 보면서 느꼈던 점이 이분들 대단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청을 봐주시는 분들이 어떤 분인지 모르겠지만 선배님들도 있을 거고 20대, 30대도 있을 건데 선배님들이 살아왔던 데 민주화와 산업화를 이루지 않았습니까? 저희도 그러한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다만 지금 저희가 부족한 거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나라 사회에서 모든 사람들이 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는 별을 생각하면은 하나의 스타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최고의 스타 한 명, 승리자를 생각하는 사회입니다. 저는 이런 사회가 원래부터 별이었고 원래부터 빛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다 조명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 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회의 국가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청년들에게도 저는 높고 낮음이 없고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지면은 그 사람들의 꿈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전 대한민국 모든 청년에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믿고 이번 대선에 3월 9일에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 미래 세대와 청년들이 나의 삶을, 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의 국가를, 혐오의 국가가 아닌 기회의 국가를 만들 수 있는 후보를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회를 말하는 후보가 누구인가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정말 중요한 이 시기인데 이제는 절실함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가슴 안에 있는 후보가 있고 투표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그 후보를 위해서 절실하게 뛰고, 여러분 후보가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행동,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후보를 이번에 꼭 뽑아서 대한민국이 더 다양하고 역동적으로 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만들어 줄 수 있을 거라고 믿고 미래 세대도 열심히 당당하게 그리고 대안을 가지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홍대에 나와주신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이렇게 방송에 바쁘신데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